다섯 달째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. 우리나라에선 확진자가 크게 줄었지만 지구촌 상황은 심각합니다. 특히 가난한 사람들의 상황은 더 좋지 않습니다. 한마음한몸운동본부가 동남아시아 빈민들을 돕기 위해 특별 모금과 캠페인에 나섰습니다. 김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텅 빈 거리와 골목이 비닐과 나무막대로 가로막혀 있습니다. 필리핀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봉쇄령을 내리면서 칼로오칸시 빈민가 주민들은 생계가 막막해졌습니다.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가 특별모금에 나선 것도 이 때문입니다. 일 차 목표액은 오천만 원, 모금 기간은 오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는 긴급 지원을 요청한 필리핀 칼로오칸 교구에 오천 명이 열흘간 먹을 수 있는 쌀과 라면, 통조림을 제공하고 캄보디아 까리타스를 통해 사만 가구에 비누와 마스크 등 위생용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이후 추가 모금 상황에 따라 지원 국가와 규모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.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는 나 혼자 뛴다 캠페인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걷기와 달리기를 한 뒤 달린 거리에 비례해 동남아의 가난한 이웃들을 위한 특별 모금에 참여하면 됩니다. 캠페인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고 해시태그를 남긴 뒤 함께할 친구를 소환하는 방식으로 이어집니다. 본부는 목표 달성 거리에 따른 후원 금액과 지향을 예시로 안내했습니다. 나 혼자 뛴다 캠페인은 가난한 이웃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건 물론이고 위축되고 침체된 사회 분위기를 운동을 통해 극복하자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. 스스로의 면역력을 높이고 서로를 응원하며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나 혼자 뛴다 캠페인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계속됩니다. cpbc 김혜영입니다.